이 시간에는 10과 공부하겠습니다. 10과. 자, 10과는 이제 우리가 전 시간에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렇게 사랑하셔서 인류를 구원하려고 구원 계획을 시작하셨다. 그래서 그 구원 계획은 세 가지로, 첫째는 구원자의 역사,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이 땅의 백성들을 불러서 성령 받고 거듭나게 하시는 이제 born again의 역사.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나라를 준비하시는 역사. 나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거고, 이 구원 역사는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이 말은 하늘에서 세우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바로 이 땅에서 우리를 통해서 택한 백성들이 돌아오게 하는 이 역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것이 구원자가 과연, 구원자 예수는 과연 누군가 하는 문제예요. 그래서 참 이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 구원자 예수, 이분은 과연 누군가? 인류 역사는 이분에 대해서 항상 논쟁을 벌여왔어요. 예수는 과연 누구냐? 하나님이다. 뭐 그런 게 어딨냐? 예수는 성인이지, 뭐 인간이지. 아니다. 예수님은 뭐 전능하신 분이다. 이런 논쟁들이 끊임없이 역사 속에 왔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예수를 성인으로 알고 있고, 우리들은 예수를 단순히 성인으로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바로 구세주, 또 더 나아가서는 만물을 창조하신 성자 하나님, 그의 신성, 이것을 우리는 이제 믿고 있는 것이죠. 자, 여기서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정리를 이제 하게 됩니다. 본문 말씀이 요한복음 1장 1절로 3절에 보면은 이 사도 요한도 처음에는 이분이 누군지 몰랐어요. 단지 겉으로만 보니까 똑같은 뭐 예수, 똑같은 인간. 그래서 마리아의 아들, 뭐 요셉의 아들, 그 형제들은 뭐 요한, 야고보 뭐 이런 사람들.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 사도 요한도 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게 잘 몰랐던 거죠. 그런데 나중에 심지어는 뭐 요한만이 아니라 그분의 형제들, 유다라든지 야고보라든지 이런 사람들조차도 예수가 누군지 잘 몰랐던 겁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성령 받고 난 다음에 이 예수를 알게 돼요. 야, 이분 보통 분이 아니다, 이거. 우리의 근본이다, 이분은. 그래서 그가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을 요한복음 20장 21절로 30절로 31절에서 잘 설명하는데, 우리가 먼저 한번 그거부터 보고 넘어갈까요? 20장 30절로 31절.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네. 그러니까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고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고 구세주라는 걸 믿고 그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내가 이 책을 썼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책을 쓴 분명한 목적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다른 사도들하고는 다른 제자들하고는 달리 예수님의 뭐 탄생부터 기록한 게 아니라 그의 그 본체, 그의 신성, 그러니까 육신으로 오신 이 부분보다는 그의 본질에다가 초점을 뒀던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절로 3절을 보면은 그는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 되신 예수님을 설명을 해요. 그러니까 세상은 이런 이야기를 잘 못 알아듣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의 조명을 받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씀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말씀으로 계신 예수님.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창조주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성부 하나님을 말하는 거죠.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다. 네, 만물에 하나님과 같이 계셨던 그 하나님. 그리고 육신을 입고 세상에 오신 그분. 네, 만물의 창조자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어떤 성인이나 하늘의 천사나 그 어떤 존재도 그 일을 하게 하지 않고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일을 이루게 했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는 그 이름 외에, 예수 이름 외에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이사야 53장 10절에는 오직 이분을 통해서 우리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되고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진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안다는 것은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17장 3절에는 아버지와 아들을 아는 것이 바로 영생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자, 1번 신구약 성경은 누구를 말씀하고 있는가? 요한복음 5장 39절에는 너희가 성경을 통해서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내게 대해서 기록했다. 또 누가복음 24장 27절 44절에는 예수님이 직접 이야기를 하시죠. 그것은 모든 구약의 선지자들 또 모세의 글, 시편에 나에 대해서 기록했다. 성경 전체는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구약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었느냐? 구약. 자, 구약은 이제 선지자들이 다가올, 선지자들이 오실 메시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자의 후손, 그 다음에 처녀 잉태, 또 무슨 뭐 어느 베들레헴 지역에서 뭐 다윗의 후손, 이렇게 메시아, 아들 온다, 이분이 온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8장 56절에 보면 모든 선지자들이 예수께서 세상에 오시는 것을 바라보고 소망을 했죠. 그 가운데 아브라함까지도 바로 너희 조상 아브라함도 내가 올 것을 바라보고 기뻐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0장 24절에는 모든 선지자들이 다 이분이 오실 것을 바라보고 기뻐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누가복음 10장 24절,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 보는 바를 보고자 하였으되 보지 못하였으며 너희 듣는 바를 듣고자 하였으되 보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니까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 보는 것을 보고 싶어 했다. 무슨 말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보고 싶어 했다는 것이죠. 자, 두 번째, 선지자들은 다양한 방법으로 구세주를 증거했습니다. 구약 성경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모형과 그림자로 증거되어지죠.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1절에는 모형, 네, 모델이죠. 모형, 모델 하우스. 우리가 집 만들 때 먼저 뭐 만듭니까? 아파트 만들 때 모델 하우스부터 먼저 만들어요. 그래서 구약은 바로 이렇게 모형, 예수 그리스도의 실물이 아니라 모형을 계속해서 이렇게 소개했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1절을 보면은 율법은 장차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바 같은 제사로 나오는 자들을 언제든 온전케 할 수 없느니라. 율법, 구약의 모든 제도라는 거죠. 이것은 장차오는 좋은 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는 이 일의 그림자요 참 형상이 아니다. 그림자, 모형이라는 거죠. 그래서 구약에는 예수님이 구세주다 이런 표현보다는 다른 표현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예를 든다면은 어린 양, 하나님께 나아갈 때 짐승 잡아서 대신 속죄함을 받게 하잖아요. 그래서 어린 양, 또 반석, 반석이 갈라져서 물이 나온다. 또 제사장, 또 모든 율법, 성전, 선지자 등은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는 것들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29절에는 예수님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그러니까 구약에는 어린 양, 신약에는 예수님이 그 일을 하신 거예요. 고린도전서 10장 4절에는 구약에서는 반석에서 물이 나왔고 신약에는 예수님의 반석, 예수님이 바로 반석이에요. 그분에게서 영원한 생명수의 강이 흐르게 되는 것이죠. 또 히브리서 4장 14절에는 예수님께서 바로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하신 제사장, 큰 제사장. 구약에는 레위인들에게서 나온 제사장들이 그 사명을 감당했다면 신약에는 바로 예수님이 제사장. 또 로마서 10장 4절에 보면 모든 율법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완성되었다. 로마서 10장 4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되었다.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셨다. 율법을 완성하셨다는 이야기죠. 또 요한복음 2장 21절은 예수님 자신을 성전이다. 계시록 19장 16절에는 예수님을 만왕의 왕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구약에는 세상에 오실 하나님의 아들 인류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가 다양한 모습으로 증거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신약에 나타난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신약은 구약과는 달리 구세주의 실체가 분명하게 나타나요. 구약에는 메시아가 온다, 구세주가 온다, 아들이 온다 이렇게만 예언이 돼 있고, 신약에는 예수라는 분이 등장을 해요. 그래서 저분이 그분이다. 내가 바로 그다. 이제 이런 내용이죠. 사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통해서 주님 자신이 구약에 예언된 구세주가 자기라는 사실을 증거를 하십니다. 자, 요한복음 4장 25절로 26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4장 25절로 26절. 여자가 가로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고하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바로 그다. 너에게 말하는 내가 바로 그다. 이 여자는 메시아라는 분이 온다는 걸 알고 있었고 예수님은 그 메시아가 바로 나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요한복음 5장 39절에는 모든 성경은 나에 대해서 기록했다. 누가복음 24장 25절 27절에는 선지자 모세 또 시편에 나에 대해서 기록을 했다. 그리고 주님의 제자들 역시 예수님이 바로 구약에 예언된 그리스도였음을 증거하였고 동시에 그가 다시 오실 것을 증거합니다. 사도행전 18장 5절에 사도 바울은 고린도에 가서 예수님을 전하죠. 그러면서 그가 뭘 가지고 예수님을 전하냐면은 성경을 가지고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증거해요. 그때 당시에는 구약 성경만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가 구약 성경을 가지고 이분이 바로 그분이다. 이것을 증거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18장 5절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에서 내려오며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거하니 예수님은 그리스도다. 이분이 바로 그리스도다 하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빌립보서 3장 20절에도 역시 사도 바울은 빌립보 3장 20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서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주님의 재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처럼 신구약 성경 전체는 우리의 구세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아무리 많이 읽어도 예수를 발견하지 못하면 안 돼요. 네. 안타깝게도 많은 이단들은 처음에 예수님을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자꾸 가다 보면은 예수님은 조연으로 물러나요. 조연으로. 주연은 어떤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뭐 예수님 이 사람을 세웠다. 이 사람이 예수님이 이야기한 뭐 하나님의 사자다. 뭐 새벽별이다. 뭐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야기하는데 조연으로 빠져요. 그리고 주연은 따로 등장해요. 이 사람이 주연이야. 그래서 이 사람의 말을 들어야 구원받고 생명을 얻는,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단이냐 아니냐는 걸 이렇게 가만 놓고 분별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예수가 주연이냐 조연이냐, 이것만 보면 돼요. 성경은 예수를 조연으로 말하지 않아요. 만약에 성경에서 예수님이 조연이라면 구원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어떻게 인간이 생명의 구원을 말할 수 있습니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이분이 주연이다. 오직 이분을 통해서. 그래서 구원도 마찬가지. 어떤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야 생명을 얻는 이런 거 아닙니다. 이런 거 아니에요. 물론 이분이 이 사람이 생명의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그거는 예수 믿고 구원받는 거예요. 예수 믿고 예수를 구세주로 믿으면 되는 거예요. 이게 꼭 어느 장소에 가야 예수를 구주로 믿는 거 아니잖아요. 내가 있는 곳에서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으면 나의 구원은 완성되는 거예요. 근데 자꾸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여러 가지로 비유로 자꾸 풀어. 그래서 보면 그럴듯해. 예? 그러면 예수님이 이분을 보낸다고 그랬으니까 이분을 통해서 예수님이 생명의 말씀을 전해줘. 그러니까 이 사람이 전하는 이야기를 들어야 우리가 생명을 얻어. 예? 그러면 예수를 믿어서 생명을 얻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 생명을 얻는 이런 공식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거는 무조건 성경이 아니다. 무조건 성경의 본질은 예수예요. 예수. 예수 천국. 예수님을 통해서 죄사함 받고 구원에 이르는 거지. 예수 말고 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사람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가지고 바울은 고린도후서 11장 4절에서 다른 예수를 이야기해요. 다른 복음. 저게 다른 예수인지 성경적인 예수인지. 성경의 예수는 이분 한 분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잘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신구약 성경의 중심이 되시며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 네. 예수님은 자신이 누구냐고 제자들에게 직접 질문했죠. 마태복음 16장 13절 17절에 보면은 세상은 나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더냐? 너희는 나에 대해서 뭐라고 생각하느냐? 이렇게 이제 질문을 했어요. 자, 그 당시에 일반적인 사람들은 예수를 누구라고 했을까? 우선 당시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한번 쭉 살펴보면은 당시 사람들은 요한복음 7장 12절에는 막 예수님 때문에 혼란이 일어났어요. 왜냐하면은 구약에는 메시아가 예언돼 있지 예수가 메시아다 이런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셨을 때 이분이 메시아냐 아니냐 막 논쟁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당시에 예수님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저분은 좋은 분이야, 저분은 선한 분이야, 무슨 소리야, 저분은 사람들을 미혹하는 분이야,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7장 12절을 보면은 예수에 대하여 무리 중에서 수군거림이 많아 혹은 좋은 사람이다, 오늘날로 말하면 성인이다 그런 이야기죠. 혹은 아니다, 무리를 미혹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4절에는 뭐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다, 어떤 사람은 세례요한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 뭐 이렇게도 이야기를 했죠. 마가복음 3장 22절에는 예수님을 보고 미쳤다, 뭐 귀신 들렸다 이렇게. 요한복음 6장 42절에는 사람의 아들, 예수님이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다, 내 피와 살을 먹어야 산다 그랬더니 아니 자기가 어떻게 자기 살을 주어서 먹게 하느냐, 자기 부모는 요셉이고 그 형제들이 우리 옆에 있지 않냐, 뭐 이런 이야기들이죠. 그래서 단순하게 사람의 아들.
한번 읽어볼게요. 요한복음 6장 41절. 자기가 하늘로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께 대하여 수군거려 가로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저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로서 내려왔다 하느냐. 네. 자, 사도행전 24장 5절은 이단, 유대인의 이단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바울을 이단의 괴수다 이렇게 이제 비판을 하는 내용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 율법의 사람들은 나사렛 이단, 네. 율법 이 유대 종교에서 볼 때는 예수는 이단이었죠. 현대인들은 예수를 누구라고 하는가? 주변 사람 3인 이상에 한번 물어봐라. 여러분 한번 이건 숙제니까 한번 해보십시오. 뭐 믿는 사람도 좋고 안 믿는 사람, 특히 안 믿는 사람들한테 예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그러면 대부분이 난 잘 모르겠는데, 아니면은 그 성인 아니에요. 뭐 석가, 공자, 예수 뭐 이렇게 성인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당시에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그를 누구로 알고 있었는가? 그래서 중요한 건 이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도대체 이분을 어떻게 알고 예수를 따라다녔느냐? 그래서 요한복음 1장 41절을 보면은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빌립이나 이런 사람들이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구약에 이 예언된 그 메시아를 우리가 만났다. 이러면서 예수님을 따랐죠. 요한복음 11장 또 27절 말씀을 보면은 11장 27절 가로되 주여 그러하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메시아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이런 말이에요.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고백했죠. 자, 하나님은 예수를 누구라고 증거해 주셨는가? 이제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놓고 증거를 했어요. 요한복음 1장 33절로 34절에 보면은 이분이 바로 그분이다. 성령으로 세례를 주는 이분이 바로 세상 죄를 지우고 하는 그분이다. 마태복음 3장 17절에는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왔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기뻐하는 자다. 천사를 통해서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 23절에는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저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다. 또 임마누엘이라 하라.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그런 내용들을 이제 그게 이루어진 것이다. 누가복음 1장 31절로 33절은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러면서 저가 와서 다윗의 위를 이을 거다. 그래서 다윗과 맺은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세상에 오신 바로 그분이라는 걸 설명을 합니다. 구약에서는 이사야를 통해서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신 아버지, 평강의 왕, 뭐 처녀의 몸에서 잉태할 자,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뭐 이런 예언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그리스도다 이렇게 이야기했죠. 그래서 요한복음 4장 25절 26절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바로 그다. 또 성경에 나에 대해서 기록했다. 마태복음 20장 28절에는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같이 있을 것이다. 너희를 위해서 내 목숨을 주려고 왔다. 대속물로 주려고 왔다. 자기를 인간의 죄를 위해서 대속물로 주려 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요한복음 6장 35절은 바로 자기 자신이 생명의 떡, 하늘로서 온 생명의 떡이다. 6장 35절 말씀을 보면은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네, 생명의 떡이다. 계시록 1장 17절로 19절에는 나는 죽었다가 산 자다. 음부의 열쇠를 가지고 있는 자다. 이렇게 증거하고 계십니다. 자, 사도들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증거하였는가? 사도들은 이제 요한복음 1장 1절로 4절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버지와 함께 계시던, 말씀으로 계시던 하나님, 만물을 창조자, 생명의 근본, 이렇게 소개합니다. 이분이 요한복음 1장 14절에는 육신을 입고 오셨고 1장 18절에는 아버지 속에 독생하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또 사도행전 17장 2절로 3절에서는 사도행전 17장 2절로 3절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가서 예수를 증거할 때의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사도행전 17장 2절로 3절에는 바울이 자기 규례대로 저희에게 들어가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성경을 가지고 강론할 때에 뭐라고 증거했습니까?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날 것을 증명하고 이르되 내가 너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다. 이제 이렇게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0장 42절 43절에는 이 예수의 이름으로만 죄사함을 받는다. 또 요한계시록 1장 5절에는 이분을 통해서 우리가 이분의 피로 죄사함을 받는다. 귀신들도 예수를 증거했어요. 그래서 귀신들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증거했는가? 마가복음 5장 6절로 7절에 보면 우리는 당신 누군지를 안다. 그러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룩한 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예수님에게는 세 가지의 이름이 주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이름을 보면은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세상에 오시기 전에 그분은 하늘에 계실 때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말씀 이렇게 불렀어요. 근데 이분이 세상에 딱 오니까 이분에게 세 가지 이름을 줬어요. 마태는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우리를 죄에서 건지실 자이십니다. 그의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실 구원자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요한복음 1장 41절은 메시아, 그리스도. 이거는 직분입니다. 그리스도는 선지자로서의 역할, 왕으로서의 역할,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는 임마누엘. 이건 신분이에요. 그분은 똑같은 육체를 입고 오셨지만 사람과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분의 신분을 이야기할 때 임마누엘. 그 임마누엘 소리 딱 들으면 저분 하나님. 지금은 성령으로 우리와 동행하고 계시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예수란 육신적 이름이요 그리스도는 직분을 가리키는 말로서 그가 세상에서 선지자, 왕, 제사장으로서 일하실 것을 보여주고 있고, 임마누엘이란 그의 신분을 가리키는 이름으로서 그가 비록 육신을 입고 있으나 그의 본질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자, 이 말씀을 보면서 당신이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누군가를 한번 이야기해봐라. 그의 본질은 누군가? 우리가 본질을 말할 땐 이걸 말해야 돼요. 그는 하나님이시다. 당신과의 관계에서 말할 때는 바로 이 구세주, 나의 구세주, 예, 나의 구세주 이렇게 고백하고, 우리가 그리스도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주의해야 될 부분은 무엇인가? 바로 이 부분이에요. 그분이 육신으로 오신 것을 부정하는 것, 이거 이단입니다. 그 다음에 그가 육신을 입고 오시지 않았다면 죽을 수가 없잖아요. 육신이 있어야 우리를 대속할 수 있으니까. 두 번째는 그의 신성. 여호와 증인 같은 경우는 이 신성을 부정하는 거예요. 단순히 사람으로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주의해야 돼요. 그가 만일 완전한 사람으로만 왔다면 역시 예수는 죄인이에요. 그 죽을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시기 위해서 여자의 육체만 취하신 거고 성령으로 잉태하신 것이고, 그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완전한 우리의 구원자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으로만 오셔도 죽을 수가 없고 사람의 몸으로만 오면 죄인이 돼버리고 그래서 구원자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두 가지 면을 믿는 거예요. 주는 하나님이시며 몸을 육신을 먹고 입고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신 우리의 구세주십니다. 이게 바로 그분에 대한 올바른 고백이 되겠습니다. 정리해보죠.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중심 인물은 누굽니까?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신구약 성경은 누굴 기록하고 있는가? 바로 그분을 기록하고 있죠. 구약에는 어떤 모습으로 주님이 증거되어졌습니까? 모형으로. 그래서 뭐 어린 양이라든지 제사장, 선지자, 또 성막, 반석. 예. 그 다음에 신약은 실체가 나타난 거예요. 네, 실체. 그리고 예수라는 분이 바로 구세주다. 예수님은 누군가? 하나님은 그를 누구라고 증거했어요? 하나님은 내 사랑하는 자, 내 아들. 그렇게 증거하셨고, 천사들은 구약에 예언된 이사야의 예언이 이분을 통해서 이루어진 거다. 이분이 바로 그분이다. 이렇게 증거하고, 예수님도 내가 바로 그다. 네. 그 다음에 사도들도 이분이 바로 그분이다. 이것을 계속 증거하게 됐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은 그를 누구로 고백하고 있습니까? 가장 소중한 고백은 첫째, 그분은 하나님이시다. 만물의 창조주시다. 성자 하나님. 두 번째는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나 위해 죽어주신 나의 구세주시다. 구약에 예언된 유일한 메시아, 그 메시아는 유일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바로 그분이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를 조연으로 빼는 자는 다 이단이다. 예수는 조연이 아니라 영원토록 주연이고 우리는 그분을 통해서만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다. 이것을 확실하게 믿을 수 있는 믿음을 갖게 되시기 바랍니다. 이런 믿음만 분명하면 이단에 넘어갈 필요가 없는 것이죠. 수고하셨습니다.